사실은 오늘 수업 저만 하려고 그랬는데 스티브 쌤까지 같이 해드렸잖아요. 보통 이런 경우는 PT비 2배를 받고 있는데 돈과 시간이 남아돌아서 이렇게 한 게 아니고 그걸 잡아드렸기 때문에 좀 추가비용 발생하실 수 있으세요. 근데 제가 좀 이런 말씀 좀 드리기 좀 그렇지만은 2두 3두 같이 하는 운동은 아마 한국에서는 진짜 보기 시기 힘든 운동이라 좀 유료 결제를 10달러 더 추가하셔야 돼요.
10달러면은 10,000원.
그럼 20달러. 이거는 중급 정도는 되셔야 하신 운동이시지만은 그 회원님께서 조금의 어디셔널 fee를 좀 주시면 그래서 아니 저는 돈을 달라 이런 게 보다는
얼마? 그럼 제가 그거 그냥 바로 드릴게요.
오 보통 운동하면은 4개 운동 가르쳐주는데 끝나거든요. 근데 지금 8개를 가르쳐 드렸기 때문에 오늘 PT 한 거는 2회로 칠게요.
예?
빨리 빨리 말해주세요.
팀장님한테 내면 되나요?
예, 아니 잠깐 제 계좌로 알려드리면은 그럼 15불로 빼드릴게요. 아니요, no. Are you okay?
저도 한번 해보면 안 돼요?
사실 이게 체험권이거든요.
<laughs> 아, 이것도 팔아요?
이걸 싸게 500원만 받을게요.
바로 드릴게요.
현금밖에 안 되세요.
예, 현금으로 드릴게요. 요거 한번 땡겨보고 싶었어요.
네, 아 잠깐, 이건 7이세요.
그러면은 다음에 PT 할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
회원님, 제가 맨 처음에 말씀드렸잖아요. 헬스장에서 몸을 만드는 것보다 식단, 부엌에서 몸을 만드는 게 더 중요하다고. 그 말은 뭐겠어요? 오늘 PT 받으신 거예요.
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
확실하게 얘기해 줄게 지금. 식단 공유도 트레이닝이야.
식단 공유했잖아요.
오케이?
그렇기 때문에.